자, 지금부터 형지I&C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지아이엔씨가 오늘도 무려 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줬고요. 자, 장중에 자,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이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이 형지아이엔씨가 이커머스와 관련된 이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로 인해서 미국의 아마존 있잖아요. 이 아마존에도 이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뭐 주가가 굉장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천오백 원대부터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 감자 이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자, 과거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자, 여기 급등했던 그런 모습들 보이십니까? 제가 조금 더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러한 모습들 엄청나게 한번 오르면 급상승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한 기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이 감자 이후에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아직 죽지 않았어요. 지금 이 거래량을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그쵸? 없었죠, 여기? 없다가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한 세력들이 어디까지 끌어올릴지를 봐야 돼요. 자, 천오백 원에서부터 지금 이천칠백 원까지 왔지만, 자, 여기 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 이천팔백 원과 삼천 원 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이고요. 지금 현재 이 가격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여기서 한 번 더 슈팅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힘을 갖고 있는 세력들이 들어와 있고, 형지I&C 같은 경우가 여기 보도자료 보시면은, 자, 이커머스와 관련된 사업으로 굉장히 많은 매출액을 지금 얻어냈다. 자, 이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아마존, 미국의 아마존이라는 이 회사 어마어마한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 아마존의 여러분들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어제 날짜죠, 여러분들. 어제 날짜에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제가 바로 범양건영 보내드렸습니다. 자, 차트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범양건영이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오전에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여러분들 상한가까지 가면서 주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죠. 무조건 어제 필수적으로 매수해라. 제가 영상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 이후로 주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요. 제가 여기 언제 날짜입니까? 범양건영 바로 열여섯 시간 전입니다. 여러분들 어제요. 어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이후로 주가 엄청나게 급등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여러분들 생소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자, 이 거래량과 어, 과거에 주가가 올랐던 거를 보시면은 안 들어갈 수가 없는 이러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삼천삼백 원이에요. 여러분들 삼천삼백 원인데 자, 과거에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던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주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이러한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최근에 이 사천 원 밑에 삼천오백 원대부터 팔천 원대까지 올라갔을 때는 이 내용들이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그죠? 자, 전쟁이 종료되면은 우크라이나 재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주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이 은마 아파트 아시죠, 여러분들? 서울의 은마 아파트가 삼십오 층으로 다시 재건축된다라는 이슈를 또 받기도 했고, 자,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주가 무조건 두 배 간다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삼천삼백 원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바로 어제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말씀드리고 오늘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삼천삼백 원에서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사천백 원. 자, 고점까지는 사천삼백칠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이제 거래량 첫 번째 터졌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판단만 하시면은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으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해서 수익 한번 보실 분들은 저와 함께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의 형지I&C 여러분들 지금 아직도 세력들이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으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제가 위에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자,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형지, 형지라고 어떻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이 형지 아이엔씨와 관련된 이러한 종목들 수익 엄청나게 볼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형지 아이엔씨뿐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린 이 가격대에 함께 하실 분들은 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세력들이 언제 들어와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체크하고 제가 보조 지표까지 확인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이 형지 아이엔씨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이 매도 시기가 어디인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한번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잘 매도하지 않으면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흘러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때문에 매도 가격도 굉장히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매도와 매수 가격 한번 매매할 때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틀 동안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이렇게 문자 꼭 형지 형지라고 어, 보내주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엄청난 수익률 경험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장중에 지금 여러분들 또 상한가 이렇게 기록을 했네요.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백오십만 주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은 이렇게 수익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매매해야지 이상한 종목들, 떨어지는 종목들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문자로 형지 이렇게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이미 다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이슈 있는 종목들 제가 보내드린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이렇게 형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제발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우리 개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답변을 이렇게 드릴 거예요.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라 이런 내용들 보내드리니까 자, 지금 바로 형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카톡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종목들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코리아 에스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천오백 원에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천오백 원에서 여러분들 지금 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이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급등 단타 종목의 성향을 어떻게 알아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보유 중인 종목 무료로 제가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카카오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리아 에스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코리아 에스이의 수익률을 잠시 보시면 제가 이천오백 원의 매수가 보내드렸고요. 매도를 만 팔천 원에 해서 총 수익률이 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 상한가를 몇 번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굉장히 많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고요. 자, 이러한 종목처럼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만 삼천 원의 매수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만 사천 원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총 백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최근 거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종목에 대한 이슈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한미글로벌 여기 보이시죠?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저한테 문자 메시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은 이러한 세력들이나 뭐 외국인들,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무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 카카오톡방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률 많이 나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문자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